안녕하세요. 케니입니다. SJU 학생의 숙제를 좀 볼까 하는데요.
작.
십이 분 정도 걸렸다고 되는데 이거 전에 저는 이거 먼저 보고 싶네요. 퀴즈랩부터 보고 싶은데 볼게요. 음, 두 개만 하면 된다는 거야? 왜 그래? 진짜야? 왜 두 개예요? 근데 왜 십오 분이 걸렸죠? 일단 틀렸어. 아, 아, 그렇지. 그렇게 파악할 수 있지. 오, 좋다. 어, 이렇구나. 이게 왜 그러냐면 숙제를 바꿨어요. 이게 지금, 지금 원래 기본에, 기존에 배우던 것들이 기본 문장이었다면 거기에서 분화되는 것들을 추가적으로 편성을 했고, 두 개를 뽑아서 두 개를 완전히 맞출 때까지 진행을 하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그게 시간이 좀 걸린 것 같은데 어려울 수도 있지. 근데 괜찮아질 거예요. 매일매일 반복하면 돼요. 그게 그렇게만 하면은 무조건 자기 걸로 만들 수 있게 제가 편성을 다 해놨기 때문에 그냥 계속 반복하면 됩니다. 매일매일.
어, 그 촬영이 얼마
결과만 딱 말하고 시작하면 되는데 이것도 많이 흔들리는구나.
우리가 그거 틀리고 사실 텔레비가 샀잖아. 얼마 정도 어, 다,
틀렸죠. 애초에 틀리려고 저렇게 쓴 건데.
어, 그 사진 거 말고. 그거는 삼십오만 원 정도? 어, 그러면은 그 영수증 있나 없지?
because에 대해서 이해가 좀 있어야 돼요. 아마 반복하면 이해하게 될 겁니다.
그래, 그렇게 성대가 다시 없나? 아, 인터넷 그러면
내가 볼 때 이거 어디 적어놓고 있는 것 같은데. 이거 어디 적어놓고 나중에 보고 쓰려고 하는 것 같은데. 아무리 봐도 <laughs>
이거 뒤지면 영수증이 나올 수 있지?
내가 의심이 많은 건가?
아니, 그거는 조회를 할 수 있으니까 일단 삼십오만 원 정도?
음,
어, 오케이. 알았어. 음.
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? 왜 이렇게 오래 걸려? 삼 분. 왜 이렇게 많이 걸리죠? 시간이? 자, 봐봐요. 뭔가 이상하잖아.
적어놓고 보고 쓰는 것 같은데? 똑같은 문제가 계속 이렇게 나오기는 힘든데?
어, 잠깐.
뭔가 이상한데?
그냥 라면 끓여줄까?
어? 나 지금 하고 있어.
뭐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지? 음, 적는다고 될 일이 아니에요. 그래, 이게 정상이지. 그래, 이게 정상이죠. 그래, 이게 정상이죠. 같은 문제가 계속 나올 수는 없죠. 이렇게 랜덤으로 두 개가 나와야지. 그래야지 딴 짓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진짜 실력이 늘지 않는 이상은 답이 안 나오는 상황이 이렇게 발생해야 돼요. 그래서 두 개 준 거예요. 이만큼 하라고. 볼 겁니다. 어떻게 하는지. 결과부터 쓰세요. 누가 뭐에 뭐를 쓰면 되잖아. 그 다음에 이유를 쓰라고. 배우지 않는다잖아. 그러니까 애초에 이 중심 문장을 만들 능력이 있는데 음, 배우지 않는다잖아. 시제 파악 안 했잖아. 처리할 게 많아지면은 그 능력치 자체가 대폭 하락되더라고요, 보니까. 보고 지금 좀 파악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자기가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. 내가 수업 시간에 수십, 수백 번을 가르친 건데 자기 걸로 뭘 만들어내는 게 쉽지가 않아요, 학생이.
다음 볼게요. 그렇지. Why인데 why를 쓸 줄 모르는구나. 점점 맞춰질 거예요. 괜찮아. 배우세요. 거기서 계속 굴르면서 배워야 돼. 그렇지. 시제파 끝났고. Korean 나와야지. 그렇죠. Korean 철자 틀렸는데 나중에 맞아지겠죠, 저것도. Because가 나와야지. 그렇지. 잘하네. 바로 잘하네. 쓸 줄 모르는구나. 그렇구나. 괜찮습니다. 점점 맞아질 거야. 철자 틀린 거잖아요. 저 밑에 것도 마찬가지야. 거의 다 맞췄어. 이제 되잖아요. 방금 전에 way라고 썼던 거에서 잡혔잖아. 이거 맞출 것 같은데? 저거 붙여 써서 틀렸네. 그렇지. Does not 뒤에 learned가 왜 나와? learn이 나와야지. 저런 실수 계속 해야 돼요. 어쩔 수 없어. 거의 다 맞췄는데 저거 learned 때문에 틀리겠다. 저거 하나 틀렸네. learned 하나. 아깝다. 이거 맞출 것 같은데요, 이번에? 왜 안 하고 그냥 건너뛰어? 왜 그러는 거야?
저것도 잘못 쓰잖아. Why 방금 전에 배워놓고 또 왜 저렇게 쓰는데? Why는 또 뭐예요? 그러니까 모르는 게 투성인데 저렇게 굴러 먹으면서 해야 돼. 어쩔 수 없어.
어, When do I eat apple?
계속 더 나아져야 됩니다. 그래, 좀 읽어라. 잘했습니다. 이렇게 해야지. How 맞았고 Who do I eat apples with? With 뺐잖아.
Who do I eat apple?
그래, 제대로 하네. 이건 맞춰야지. 맞췄고 Who do I eat apples with? 맞았네. 여기까지구나. 오케이. 그래요. 전체 과정 다 봤습니다. 진짜로. 이렇게 썼어요. 전체 과정 다 봤습니다. 잘했어요. 그렇게 틀리고 다시 하고 틀리고 다시 하고 하면서 점점 능력치가 올라가는 거예요. 삶은 게임과 같아요. 레벨업에 있는 하는 거예요. 지금 이렇게. 잘한 거예요. 저 두 개 맞추기가 엄청 힘든 겁니다. 저거 쉬운 거 아니에요. 절대로. 첨삭 완료 지점까지 찍어 놓고, 왜냐면은 이걸 안 하면 나중에 또 나한테 이상한 링크를 보내서 내가 이걸 또 하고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걸 찍어 놔야 됩니다. 오케이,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 Anki는 안 볼 거예요. 저 이거 십 분 이상 안 하려고 웬만하면 노력 중인데 이건 좀 봐줘야 되네요. 다음 것도 아마 다 보게 될 것 같은데 조만간, 조만간이란다. 당분간은 이것만 보게 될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중요해요. 이거 진짜 중요한 거예요. 이거는.